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필기체 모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 폴바셋 로고를 활용해서 필기체 모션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폴바셋 로고를 프로젝트에 가지고 옵니다. 그런 다음 폴바셋을 다시 한 번 더 드래그를 해서 composition 여기 모양에다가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러면 composition 안에 로고 피엔지가 생성이 되어서 하나의 comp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크기가 작으니까 크기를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K를 눌러서 사이즈를 조절해 주고요. 저는 천구백이십, 천팔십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Command Y를 눌러서 background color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로 지정을 해서 새로운 solid를 생성을 하고 Command 대괄호를 눌러서 해당 아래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해당 레이어의 이름을 엔터를 누르고 백그라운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부터 pen tool을 활용을 해서 이 폴바셋에 있는 필기체 모양들을 하나하나씩 다시 그려줄 건데요. Path, 단축키는 G입니다. G를 눌러서 pen tool을 활성화시킵니다. 지금 해당 레이어를 누르고 pen tool을 눌러버리면 이 해당 레이어의 마스크로 pen tool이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해당 레이어를 해제를 하고 아예 다른 곳을 누르면 해제가 됩니다. 해제를 하고 pen tool을 누르면 여기에 뭐 필과 stroke가 활성화 되겠죠? Stroke를 한 삼십 정도의 굵기로 두고 이제 이 필기체에 따라서 path로 선을 그어줍니다. 선을 그어줄 때, 어, 포인트는 뭐냐면, 어, 이 path 안에 이 필기체들이 다 가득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저희가 이거를 알파를 활용을 해서 이 필기체 모양을 그릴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path가 다 들어왔죠. 눈을 꺼줘서 path를 한 번 더 정확하게 잡아줍니다. 뭐 굳이 너무 딱 안 맞아도 되긴 해요. 이게 어차피 알파 값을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 다 들어왔죠. 자, 다음 또 다른 데 커서를 눌려서 이 레이어가 선택이 되지 않도록 한, 하고 pen tool로 다시 얘를 잡아줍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 곡선이 그려져 있는 부분에 대한 레이어고요. 이 부분은 P의 짝대기에 대한 부분이 그려지게 된 거겠죠. 여기서 이제 이후의 작업을 어떻게 할 건지 먼저 미리 보기로 보여드리면 그려지는 모션을 적용을 해야겠죠.
네, 커서를 일단 이 초 정도에 두고요. 이 해당 레이어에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조금만 내려오시다 보면 add라는 표현에 add에서 Trim Paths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럼 컨텐츠 안에 Trim Paths라는 게 생성이 되었고, 이 Trim Paths 화살을 눌러서 end와 start 이 두 가지로서 그리는 형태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end를 누르고요. 영 초의 커서를 두고 영에 대한 값에 키프레임을 적용시켜 줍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그려진 듯한 모션이 적용이 되겠죠. 여기에 있는 이 키프레임 값을 적용했던 것들을 Command C로 복사를 한 다음에 두 번째 레이어에도 붙여넣기 해줍니다. 단축키 U를 눌러서 해당 레이어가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겠죠. 자, 그려지는 것들은 다 완성이 됐고요. 조금 더 텐션이 있는, 어, 애니메이션을 주기 위해서 Function 에프 구를 누르고요. 그래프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그래픽 값들을 조정을 해줍니다. 저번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Keyframe Velocity에서 팔십팔, 팔십팔, 여기도 얘들을 클릭을 하고 우클릭 Keyframe Velocity 팔십팔, 팔십팔 해서 그래프 창을 나옵니다. 나와서 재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세련되게 그려지는 게 보여지겠죠? 좀 더 순서에 맞게끔 그려지게 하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속도를 차이를 주면은 얘가 슥 그리고 슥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조금 더, 어, 속도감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더 빨리 그, 원래 필기체를 할 때는 더 빨리 되기 때문에 슥, 슥. 네, 이러면은 필기체가 그려진 듯한 느낌으로, 어, 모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P에 대한 피엔지 파일, 로고 파일, 그 다음에 이 짝대기로 내려가는 것에 대한 피엔지 로고 파일을 각각 가져가야 중첩이 되었을 때도 이상하지 않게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기 있는 모양을 마스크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 겹쳐지는 부분은 조금 더 제대로 확대를 해서 잡아주면 좋겠죠? P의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피엔지 파일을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고 알파를 줍니다. 그렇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어 있던 거를 활성화시켜서 보면 슥 이렇게 그려지는 게 표현이 되겠죠? 역시나 똑같습니다. Command D로 해서 해당 레이어를 복사를 해주고 알파가 자동으로 먹히게 되어 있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보면은 얘가 자동으로 먹히지 않고 다시 여기에 알파에서 골뱅이를 줘야 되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창이 하나 더 생겼을 거예요. 그것을 이 쉐입 이 번 레이어에 연결을 꼭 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아까 짝대기 모양이었잖아요. 자, 여기에서 단축키 M을 눌러서 마스크를 지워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짝대기 모양으로 다시 제작을 해야겠죠?
일단 헷갈리니까 뒤에 것들은 눈을 꺼주도록 할게요. 이게 알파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좀 헷갈리죠? 알파를 해제해서 어 먼저 전체로 보면서 제작을 하도록 할게요. 또 역시나 무심하게 단 겹쳐지는 구간에서는 조금 더 세밀하게. 네, 여기 짝대기가 완성이 됐죠? 그러면 다시 알파를 활성화시켜주면 여기에 애니메이션 적용된 거를 보면서 여기가 슥 그려지는 걸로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슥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피엔지 로고를 눈을 다시 활성화시켜주고 두 가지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슥, 슥 이렇게 그려지는 게 표현이 되겠죠? 이후 작업도 동일하게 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너무 굵죠? 그러면은 선을 또 이렇게 굵기를 조절하면서 잡아줍니다. 근데 지금 이건 좀 특이하게 어, 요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되는 형태네요. 네, 그러면 이 레이어를 두 개를 가져가야겠죠? 여기는 지금 중첩되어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얘가 슥 그려지고 슥 나와야 되니까 역시나 다른 레이어로 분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 부분도 좀 어렵긴 하죠? 이, 여기를 원래 정확하게 하려면은 여기가 이제 일러 파일을 가져와서 여기가 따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면은 얘를 분리를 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이건 피엔지 파일로 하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한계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따로 다른 레이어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아까 했던 작업 그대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들 좀 복잡해 보이지만 할 수 있습니다. Trim Path를 복사를 해서 Command C. 자, 조금 더 보기 쉽게끔 뒤로 밀어서 볼게요. 자, Command V. 자, 어, 네, 좋네요. 네, 나쁘지 않죠? 좀 속도를 조금 더 줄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슥. 어차피 이게 빨리 지나간 부분이라서 네, 나쁘지 않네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여기 패스에 있는 부분을 끝이 지금 이렇게 끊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을 동그랗게 하면은 조금 더 곡선이 부드러워 보이겠죠? 그래서 어, 컨텐츠에 쉐입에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스트로크라고 있습니다. 스트로크 창을 또 활성화하다 보면은 여기에 어, 라인 캡이 버트 캡인지 또는 round cap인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저는 round cap을 선택을 해서 네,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죠? 여기가 딱딱하지 않고 약간 완만한 형태로 가니까 모션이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형태입니다. 자, 여기에 붙여줍니다. 다음에 얘를 어, 피엔지 layer를 Command D로 복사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럼 위에는 자동으로 알파가 잡히고 여기 눈을 꺼주면 자동으로도 역시나 알파가 잡히겠죠. 또 Trim Paths Command C, Command V 할 건데 일단 다 줘놓을게요. 다 줘놓고 그 이후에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줘놓고, 자, Command D 에서 여기에 U로 위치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눌린 창은 어, 키보드에서 네, 따옴표 모양입니다. 왼쪽 상단에 Shift 위에 한영키 위에 탭키 위에 요 칸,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내가 선택했던 창을 전체 화면으로 보겠다, 좀 큰 창으로 보겠다라는 단축키거든요. 아마 수많은 layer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게 될 건데, 네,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Command D, Command D, 자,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다 생성을 해주시고요. 네, 요 따옴표를 눌러서 얘들을 하나씩 이 keyframe에 맞춰서 당겨주도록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하나씩 그려지는 것들이 표현이 되겠죠? 슥슥슥, 슥슥, 슥슥슥, 슥. 아우, 네. 이제 하나씩 좀 세밀하게 잡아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스크를 통해서 이제 없애줄 거예요. 네, 아까 전에 했던 작업이랑 동일합니다. 네, 얘를 누르면 얘만 활성화 되겠죠? 하지만 마스크로 얘를 sub 눌러주면 빼기가 되겠죠? 또 세밀하게 안 하면은 너무 엉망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세밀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sub 하면은 같이 빼기가 되겠죠? 자, 여기도 볼게요. 슥, 잘 들어갔죠? 그 다음에 자, 이제 요것들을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Command A 해서 활성화된 거 다 꺼주고 얘를 확장을 좀 줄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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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좋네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어, 현실감 있게끔 그려지려면은 이 텐션들을 조금씩 잡아주면 되겠죠? 저는 조금 더 텐션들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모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모션을 이렇게 줬을 때 일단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도를 전체적으로 조절하기 위해서는 하나하나씩 또 하는 방법들이 있지만 전체 이 레이어를 컴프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Command Shift C 해서 하나의 레-, comp로 생성을 하고 얘들에 대한 속도를 줄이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가 아까 애니메이션 끝이었죠. 얘는 Command Shift D를 눌러서 뒤에 거를 일단은, 어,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속도를 봐야 되니까. 자, 타임 스트레치를 눌러서, 어, 값이 클수록 느려지고 값이 적을수록 속도는 빨라집니다. 프리미어는 이거랑 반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속도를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네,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팔십, 팔십으로 줘보도록 할게요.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효과음을 넣을 계획인데요. 이 효과음은 제가, 어, 같이 또 아래 다운로드 폴더 안에도 넣어놨으니까, 어, 같이 확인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 두 가지를 먼저 다운받아 놨고요. 자, 그냥 일단 무심하게 가져옵니다. 얘들 가져오고 여기도 얘들 가져오고, 나 단축키 L을 두 번 눌러주면은 이렇게 waveform이라고 해서, 어, 음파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음파 그래프를 보면서 싱크를 맞추면 되겠죠? 자, 이제 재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폴바셋 로고를 활용해서 필기체 모션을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하나하나씩 좀 따라, 따라 하시다 보고 또 이 개념에 대해서 이해만 하신다면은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좀 노가다 작업이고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멋있죠? 네, 앞으로 필기체 로고에 대한 모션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